네, 안녕하십니까. 새누리당 원내대변인 김명연 의원입니다. 아, 오늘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진행된 세월호 가족협의회와 유승민 원내대표와의 면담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협의회에서는 정부에서 입법 예고한 세월호 특별법 시행령안이 근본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지적한 뒤 정부와 여당 간에 사전 교감이 있지 않았겠냐 하는 불만도 표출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유승민 원내대표는 정부에서 사전에 보고하거나 협의한 사실은 일체 없으며 여당은 항상 유가족들의 의견을 더 듣기를 원하며 유가족의 입장에서 문제를 풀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시행령 안에 문제점이 있다고 판단되는 부분은 정부에 적극 의견을 제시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아울러 세월호 인양 문제에 관련해서도 오늘 오전에 진행된 원내 대책회의에서 발-, 밝힌 바와 같이 가족협의회 앞에서도 정부의 인양을 촉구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유승민 원내대표가 오늘 두 차례에 걸쳐 세월호 인양 촉구 입장을 밝힌 것은 세월호 참사 일주기를 앞두고 더 이상 유가족들의 슬픔을 방관할 수 없다는 여당 원내대표로서의 강한 책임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덧붙여 그동안 인양에 대해 언급을 자제한 것은 정부 기술 티에프팀의 선체 인양 기술 검토 과정에 정치권의 압력이 작용할까 하는 우려가 있었다는 말씀도 드립니다. 끝으로 가족협의회와 새누리당은 세월호 시행령안 입법 예고 마감 기간인 사월 육일까지 함께 의견을 나누고 협의하여 정부의 의견을 제시하는 것으로 면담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